자, 다음 판 미션이 있었나요? 아, 킬당 나무 1000원, 치키지 나무 만원 미션이구나. 예. 아, 나무 미션이요? 의욕이 떨어지는 미션. <laughs> 예. 치킨 먹을 의미가 사라졌는걸.
열심히 좀 해주세요.
먹을 이유가 없네요, 전혀. 대충 하다가 뒤져야지. 예.
73만.
아, G3만 갑자기 열심히 할 이유가 생겼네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laughs> 자, 프리모스크 가서 파밍 한번 하죠. 프리모스크. 조금 머네. 예? 온 사람 있다고요? 그 선생님 너무 늦게 펼치신 거 아닌가요? <laughs> 예, 갈 수 있나? 저분 안 되실 것 같은데. 괜찮으신가? <laughs> 야, 너는 이젠 뒤졌다. 너는 각오해라 이제 너는. 뭐야 얘는. 보트 탄다고? 컷! 야, 하나 어디 갔어? 헤엄치는 어디 갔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laughs> 우리 친구, 배영하는 친구 일로 오세요. Come on, come on. 아유, 열심히 활로 노를 젓고 있어. <laughs> 자, 저는 이 사람을 모신나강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탕! 예. 바로 컷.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아무도 없는 거죠? AK 뭔가 필 좋은데 AK 있을까? 지금 AK로 뭐 순식간에 다 잡았으니까 AK 한번 써야 되지 않나. 네, 그래놓고 베릴로 하면은 못 잡으실 것 같은데요. 아이, 저는 그 쓴다고 하면은 쓰는 사람입니다.
그럼 제가 AK 킬당 5천.
네. 예, 뭐라고요? 아, AK, 아, 예, 알겠습니다. 미션 들어와가지고. <laughs> 예, 아, 미션 들어와서 써야겠네, AK. 예, 아, 까비.
982 킬당 5천.
AK kill당 5,000원, 그리고 카구팔 킬당 5,000원. 아이고, 알겠습니다. 확인. 아이, 베레스라는데 까비, 까비. 미션 때문에 살았습니다. 미션 때문에. 갑시다. 갈게요, 이제. 더 이상 파밍 금지. 뭔 소리야, 이거. 글라이드 아님? 수고하세요. <laughs> 수고하세요. 예, 저는 갑니다. 저는 자전거 있어가지고 갑니다. 예, 수고 좀 하세요. 가는 길에 자동차 있으면 빨리 타고 가야겠다, 내가. 수고하세요. 어디로 갔냐, 어디. 열심히 뛰고 있을 것 같은데, 이제.
Hi. 한 대. 컷.
글라이더 저 놈 잡으면 10,000원.
<laughs> 예, 잡았는데요. <laughs> 잡았습니다. 예. 빠르게 잡았쥬? 성공했쥬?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아, 멀다 멀어. 이거 in circle 한 다음에 이제 차 없으면은 절대 못 살겠는데? 상황이 열악하다, 그죠? 아, 저기 뒤늦게 들어간 사람 하나 있네. 저 사람 아마 이제 피 채울 듯? 나 저 사람 약간 몰래 따라가야겠다. 분명 한번 내릴 거예요, 약 먹으려고. 역시. 야, 타입! 그거 안 맞는 거 맞아? 갑자기요? 야, 양용이 내가 탈게. <laughs> 아, 저거 flare gun 딱 쏘자마자 내가 잡았어야지 개꿀잼인데. 아, 너무 아깝네. 양용이 무조건 뺏어야 된다. 이거 이제 한 명은 개같이 망하는 거 아닙니까? 어디로 갔나요? 아니세요. 제? 멸망전인데? 반스런 화다다다다다다 하이. 안녕히 계세요. 수고링. <laughs> 자, 수고링. 야, 가자. 안녕히 계세요. 수고링. 야, 갈 수 있나 근데 이거 5페이지인데 이거. 가자. 모르겠다. 일단 in circle 하자. 따라올 것 같다. 따라올 것 같다. 근데 <laughs> 야, 이거를 이렇게 뺐네. 재밌다. 배그 재밌어. 나였으면 눈깔 돌아가지고 그냥 양용이 터트렸는데. 저 사람은 그래도 순하네요. 안녕하세요. 저기 사람 하나 내렸다. 저거 양용이로 고랑이 가능한가? 이 버기 아까 그 버기 아님? <laughs> 야, 아까 그 녀석이다. 복장 똑같아요.
어? 뭐야? 예? 왜 둘 다 죽어있지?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 아, 딴 데 가세요. 아, 좀 파밍 좀 합시다. 아, 나 귀찮게 하네. 와, 이거 파밍하려고 그러니까 귀찮게 하네, 이거. 컷. 자리는 일단 괜찮은데. 어? 저기 사람이 기어가네? 한 대, 두 대. 아니, 이거 안 죽는 거 맞습니까? 예? 아니, 이게 안 죽는다고? 한 대. 컷. 아우, 질겨, 목숨이 되게. 안녕하세요, 원숭이님. 제가 밀어드릴까요? 야야, 다다다다다, 야야야야, 야, 난리 났다, 타임. 컷! <laughs> 야, 잠깐만. 아, 이거는 아니지. 조졌네, 이거. 내가 지금 어디 탔지? 이쪽에 탔으니까 반대로 내려서 일로 뛰어. 아, 진짜 개같이 망했네요, 진짜로. 사람인데? 아, 난리 났다, 이거. 난리가 제대로 안 났네.
아, 빡세다. 일단 앞에 발소리. 제발 양각만 좀 안 되면 좋겠다. 하늘새 제이? 이게 안 죽어? 에라 모르다. 그로자 쓰자. 무슨 AK kill당 5천 포기해. 딜로 승부 봐야 돼. 딜로 승부. <laughs> 얘도 뭔가 구상 메타를 좀 때릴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근데 이게 만약에 투척이 있으면은 내가 완전 힘들어짐. 체크! 나이스 나이스! 이거도 <laughs> 자, 나이스입니다. Very good.
키키키키키키키키윽.
미션금.
역시 정산. 나봇 2만원 안내님 만원.
982 1kill.
세 번째 킬부터 미션 드렸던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예예. 이번 판 최고의 명장면. 양용이의 사랑을 차지하기 위해 서로 싸웁니다. <laughs> 예, 양용이 하나가 뭐라고. 아, 여기서 수류탄 제대로 들어갔네. 아, 이거 수류탄 한 번 맞은 게 크다. 제가 이때 여기서 이제 연막 쳐서 설계하고.
아, 섬광! 야, 기가 막히게 맞췄네. <laughs> 아, 여기서 이제 섬광 맞은 게 뺏기는 계기가 됐네. 뺏기는 계기가. 그래서 쟤는 근데 일단 버기는 어떻게 됐지, 그래서? 아, 일단 살아있네요. 후반까지 좀 살아있는 상황. 아, 여기서 차를 갈아탔네. 갈아타고 가다가 죽었나 설마? 아, 여기서 이렇게 개난사를 하다가 <laughs> 예, 정말 안타깝게 죽었네요. 저런 저런.
나는 유튜버 안내메시지. 수많은 미션을 받지만 결과는 늘 억까. 하지만 괜찮아, 모두 극복해. 결국엔 1등 치킨. 여러분들의 시청과 좋아요.